안녕하세요. 행복한집 행복한 막내딸입니다. 오늘은 저희 엄마랑 큰언니가 저녁을 준비해요. 근데 이런 게 다 코스트코 제품이에요.
우리 준아한테 별이 있잖아. 준아야, 네 가슴에 별이 있잖아. 아, 네가 별이야, 네가. 딴 게 뭔 필요가 있어. 아우, 빨리 나오세요. 네.
올해는 크리스마스 트리를 좀 늦게 만들었어요.
자, 그럼 코스트코 음식, 너무너무 맛있는 코스트코 음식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
Crispy Wings Classic Buffalo, Kosher Baby Dills Pickle. 이거는 파스타랑 친구.
이 Crispy Wings는 5인 가족으로 했을 때 두 번은 못 먹더라고요. 저희는 그렇더라고요. 한 3분의 2 정도 하고 3분의 1만 남게 되더라고요.
근데 꿀조합이 없으면 한 번에 끝나요.
준아, 띄워주세요. 준아, 이게 진정 너의 최선이니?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
네.
이 꽁꽁 얼려 있었기 때문에 microwave를 이용해서
해동?
<laughs> 아니, 영어로 해보라고. <laughs> Frozen fruit.
Frozen food.
<laughs>
치킨을 전자레인지에 해동한 다음에 에어프라이어로 치킨 기능으로 구워요. 그리고 스테이크 seasoning에 볶은 감자. 만약에 치킨 혼자 심심하면 감자가 good combination이 될 거예요.
우와. 가자. 쪼로로로로로로로.
먼저 감자를 볶은 다음에 그 다음에 스테이크 아니면 meat carne seasoning.
이 어려운 거 그냥 삽 시간이 그냥 굉장히 무서워하면서 했는데.
우리 엄마는 이런 음식 할 때 튈까봐 무서워해요.
예. 맛있어? 그래?
저희는 crispy한 거 좋아해서 뒤집고 15분, 뒤집고 15분 했어요. 그리고 감자 위에 파슬리.
이제 Crispy Wings를 접시에 세팅해놔요.
이렇게 구우시면 한국식 후라이드 치킨처럼 아주 똑같은 맛이 난답니다. 고향 생각나실 때 먹는 걸로 향수를 달래보심 어떨까요?
우리 엄마는 참 겉보예요.
진짜로? 그렇게 생각해?
네.
<laughs> 진짜 너도 리얼하게 좀 하자, 준아야.
이게 내 진심이에요.
<laughs> 아니, 편하게 얘기 좀 해주세요. 나보고 편하라면서요.
맛있게 먹어요. 저희는 버플로 소스 찍먹으로 하고
이 피클도 5인 가족. 이거 뭐야? 왜 에코를 켜놨어? <laughs> 노래해야 됩니까?
엉금엉금 뽕나무 위에 키 작은 삭개오 예수님이 부르셨어요.
잘 마무리해서 예정이 됐습니다.
외로운 삭개오.
아멘.
이렇게 저희 가족은 오늘도 코스트코 냉동식품 Crispy Wings와 또 올리브
나 치킨 어때? 맛있어?
피클?
아니다. <laughs> 올리브 피클로 맛있는 저녁 식사를 먹었습니다.
저희 집 바깥으로 나가면 이런 예쁜 크리스마스 데코레이션이 돼 있어요. 오늘도 행복한 집 행복한 영상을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세요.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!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이랑 댓글도 꼭 달아주세요. 안녕!
안녕!